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프로의 생각 삼백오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금 협공을 해서 백이 흑을 공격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우선 흑이 호구 치는 것은 가장 무난한 수입니다. 백은 맞고 밀어서 나오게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면 백의 주변이 워낙 세서 흑이 앞으로도 많이 쫓겨다녀야 합니다. 물론 이제 흑이 뭐 엄청 나쁘다 그런 건 아니지만 살짝 피하고 싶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호구를 치지 않고 나가는 거는 끊는 게 있기 때문에 어차피 호구를 치는 게 악수 같아 보이지도 않고, 그럼 흑은 어떻게 둬야 하는 걸까요? 자, 실전 보겠습니다. 붙이고 젖힐 때 끊어버렸는데요. 이 수는 지금처럼 흑이 약할 때 한쪽을 버리고 한쪽을 먹겠다는 수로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궁하면 끊어라 라는 말이 있는데요. 끊는 수는 대부분 한쪽을 버리고 한쪽을 잡기 때문에 바꿔치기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은 백이 우세한 장소이기 때문에 바꿔치기면 만족스럽다 라는 뜻입니다. 우선은 백은 이 한 점을 어떻게 해야겠죠? 뻗는 것은 흑이 치고 친 다음 돌려버리게 됩니다. 물론 이제 백이 엄청 망한 형태는 아닌데 흑이 워낙 시원하게 나왔기 때문에 흑이 조금 좋은 형태가 되겠고요. 자, 실전입니다. 치고 뚫습니다. 일단 이 한 점을 살려주는 수가 되겠고요. 흑은 여기서 잡아서 기존의 목표였던 바꿔치기에 성공을 합니다. 원래 곤마였기 때문에 이 돌을 죽이고 우측을 차지했고 흑도 충분히 둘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